이시간 우리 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왕 성경 10편 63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10편 63편 1절로 11절 하나님의 말씀을 운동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말르고 궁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육체가 주를 안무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고려하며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는 나이다. 주의 임자가 순명보다 나아므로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볼수와 기름진 것을 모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깊은 입술로 주를 찬성하되, 내가 나의 친산에서 주를 기억하며 반중의 주를 묵상할 때에 하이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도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주시거니와 나의 고을 찾아 멸하나하 앞에서 우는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하늘에서의 붙임 바으려 시라의 밤에 있게 되리이다. 많은 하나님을 즐거워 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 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